17일 매일 말씀 묵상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생명을 얻어 살아갑니다. 하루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지는데, 우리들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들, 당하는 모든 일들, 분명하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우리들은 또 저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나무 한 그루 생명을 얻어 살아가는 것도, 또한 나무 한 그루가 죽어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일어나고 있고 이루어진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면은 어떤 나무는 생명을 얻고 또 어떤 나무는 이렇게 버림을 당하는가? 나의 삶, 나의 생명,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우리들의 생명을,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조물주, 주관자의 뜻을 만일 우리들이 내가 죽어가는 가운데서 아니면 생명을 얻어 살아가는 가운데서 그 뜻을 안다라면은 마음에 우리들은 뭐라 그럴까, 확신 아니면 위로를 얻으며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고통을 당하는 것도, 고통을 당할 때도 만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은 그 고통에 대하여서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당하는 고통이, 내가 처한 이 삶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손길과 상관없이 전혀 내가 하나님 조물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끌어 가시는 그분의 마음을, 뜻을 헤아리지 못한다라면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곧 그 인생은 방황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분명하게 우리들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알아야 될 것은 이 하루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역사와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분의 역사, 그분의 뜻을 내가 조금이라도 알게 되어진다라면은 나는 그분의 뜻에 동조를 하고 그분의 뜻에 나의 삶을, 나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면서 곧 동의를 한다는 것입니다. 동의를 하고 맡겨드리면서 어디로 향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나의 삶은, 나의 생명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뜻에 맡겨졌다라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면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창조하시고 지금 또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역사로 하나님의 뜻으로 이끌어 가시는 목적, 한 가지 유일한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들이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이 한 가지 오직 이 뜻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창조하셨고 지금 오늘 우리들의 삶의 역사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들이 그 뜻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고자 하는 삶이라면 우리들은 역경과 어려움과 어떤 것에서도 자족하고 만족하며 인내하면서 또한 기뻐하면서 소망을 가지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 예수 그리스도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삶이라면 방황이고 어려움이고 고난이고 정말 좌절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소망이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성경 66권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뜻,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또 결론적으로 심판하시는 분명한 그 종착역, 그 목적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부디 오늘 하루 우리들이 살아갈 때 처하는 모든 환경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내가 먹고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삶인가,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가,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리며 그 뜻 가운데 내가 살아가지는 삶인가 점검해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진 삶이라면 즐기십시오. 고난도 즐기시고요. 또 기쁨도 즐기시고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그 능력 가운데서 즐기며 만족하며 자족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설사 하나님을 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 안다 하더라도 그것의 초점이, 그것의 정말 방향이 온전히 나를 버리고 내 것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지 않는 것이라면, 그리함으로 방황하고 건조하고 목마르고 메마른 삶을 살아간다라면 정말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 삶의 유일한 목적이 되어질 수 있도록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밖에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이름, 나의 계획, 나의 목적, 내 만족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되어질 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의 만족이 되어지는 것이지, 내 소원, 내가 원하는 것이 만족이 되어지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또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구약에서 오늘 말씀 가운데서 사무엘상 9장 16절의 말씀인데요. 이 9장은 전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에 이제 이스라엘의 왕을 주시겠다라고 하면서 사무엘을 택하시고 사울을 택하시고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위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9장을 읽어볼 때 정말 세세하게 작은 것 하나하나 모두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그 처음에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사울에게 암나귀를 찾아오라고 말을 하죠. 그래서 사울이 떠납니다. 근데 찾아 헤매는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돌아가려고 할 때 그 사환이 사울에게 그 사무엘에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가 말하는 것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모든 걸 다 알고 있다. 우리가 그래서 사무엘에 가서 물어보자. 그랬을 때 사울이 그 사환에게 그렇다면 우리가 뭔가를 주고 뭔가를 드리고 그에게 물어봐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다. 근데 사환이 내게 뭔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주자. 그래서 이제 그들이 사무엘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미리 내가 내일 어떠한 사람을 너에게 보내줄 텐데 그를 통하여서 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그 사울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가 바로 내가 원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것이 이제 9장 16절에 나와 있는 것인데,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시더니, 지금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사울을 사무엘에게 보내는, 선택하시고 보내는 그러한 장면들을 볼 때 정말 세세한 작은 것 하나하나가 그냥 우연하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서 암나귀를 잃어버린 것조차, 그 사환이 또 기름인가요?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조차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준비하시고 또 사무엘에게 올 것을 미리 알려주시고 그 하나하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하나님의 뜻은 지금도 세세하게 모든 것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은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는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경험하는 것들, 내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그 분명한 목적을 위하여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만일 이제 우리들이 알다시피 사울이 이제 왕이 되어지는데, 왕이 되어지고 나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그 블레셋 사람을 물리치고 구원하시겠다라는 그러한 분명한 하나님의 뜻에 상응하는 맞는 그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었을 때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하나님과 뜻과 상관없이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이름, 자기의 것을 앞세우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삶이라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의 만족과 나의 이름, 나의 것을 추구하고 이루어 가기를 바란다라면 우리 인생은 헤매이며 하나님이 버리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정말 내가 오늘 살아가는 목적이 또 내가 행하는 모든 것, 먹는 것조차 마시는 것조차 정말 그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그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나의 목적과 나의 뜻이라면 포기하십시오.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헛된 것을 찾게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뭐라 그럴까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은 삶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하루 살아갈 때 정말 내 삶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춰줘서 하나님의 역사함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얼마나 존귀한가 드러내고 또 알려지는, 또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를 드립니다.